반갑습니다. 핑요입니다. 제가 거북이를 드디어 얻었습니다. 이 거북이 괜찮은 카트인지 안 괜찮은 카트인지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판부터 AI 7명인 거 실화입니까? 골드의 유저분들이 아이템전 맛을 제대로 모르는 아이템전이 얼마나 재밌는데. 좋아요? 야, 루돌프 천지인 거 실화냐? 쓰레기 카트 루돌프. 어우, 루돌프만 보면 짜증이 나가지고 이 루돌프 천지. 어우, 좋아요. 1등으로 좋은 출발. 바나나 던져주고. 좋아요. 달립시다. 좋아요. 아, 부딪히지 마라 AI야. 물파리 날려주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요. 물풍 쏴주고. 아, 이런 상황에서 물풍 쏘는 거 좀 아닌데. 틀어주고. 아, 아이템 못 먹었쥬? 좋아요. 부딪혀주면서. 괜찮아. 아, 번개 맞았쥬? 좋아요. 점프존 타주고. 타야 된다, 타야 된다. 아, 이러면 안 탄 것만도 못하지. 좋아요. 아니, 박치기 좀 하지 말라니까. 부스터 점프존 타주고 1등 미사일 날려주고. 아, 명중 실패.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1등 미사일인데, 아, 1등 우리 팀이죠. 또다시 명중 실패. 좋습니다. 자, 저 1등. 자, 좋은, 하지만 중위권 대혼전. 좋아요. 자, 얼른 달리고 부스터 좀 타주고. 와, 야, 물파리 타이밍 실화냐? 와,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좋아요. 아, 7등이지만 괜찮아. 7등이지만 괜찮아. 괜찮아요. 아, 제대로 박아줘 버리고. 와, 이 타이밍 레알 실화냐? 좋습니다. 점프 타주고. 좋아요. 자, 자석이랑, 아, 거북이 부스터 나왔죠? 거북이 빵구 부스터, 거북이 빵구 부스터 또 한 번 나와주고, 계단 점프, 점프 타주고. 자, 거북이 빵구 부스터의 힘으로 1등 해줬죠. 자, 미사일 맞았죠? 괜찮습니다. 아직 5등. 1등은 큰 차이가 안 나요. 좋아. 부스터 좀 밟고, 밟고, 밟고. 좋아요. 거북이 부스터 타주고. 좋아요. 자, 쉴드, 쉴드. 아잉. 악마, 악마, 악마. 아유, 너무 돌았다. 이건 진짜 완전히. 아, 공격 당해버렸고. 좋아. 나 진짜 이거, 이 정도는 너무 심한 건데, 이제는. 좋아요. 하지만 2등 좋아. 물풍, 물풍, 물풍 맞았어. 틀어주고, UFO 버리고, 1등! 와.
Village 두 개의 관문. 야, 참 대충 만든 맵, 쉬워 빠진 맵. 좋습니다. 야, 이 정도 맵은 이제 1등 가뿐히 해줘야지. 저 AR밖에 없지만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열심히 날려주고. 좋아요. 거북이 한번 힘을 내보자. 거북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나나 날려주고 1등 좋은 출발을 하지만 대혼전이 이어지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UFO 대충 해. UFO 대충 해. 상관없어. UFO 진짜 어차피 쓰레기야. UFO. 바리케이드 쳐주면 싹 다 부서지죠. 거북이 빵구 부스터 써준 다음에 좋습니다. 다시 1등으로 치고 올라가고 바나나 던지고 좋았어. 쉴드 써주고. 자, 좋아요. 바나나 써주고 UFO 괜찮아. UFO 괜찮아. 좋아요. 물파리 날려주고 좋습니다. 자, 자석 버리고 좋아요. 제가 2등으로서 1등을 지켜주겠습니다. 자, 거북이 빵구 부스터 2등에서 나온 거 실화냐? 엄청나게 낮은 확률로 알고 있는데. 와, 다행이고, 너무 다행이고. 오, 악마, 악마, 악마. 자, 안되겠다. 미사일 날리고 복구키. 좋아요. 5등. 좋아요. 터치 부스터 써주고, 거북이 빵구 부스터 또 써주고. 좋습니다. 자, 바나나 피해주고, 연속 투 바나나 피해줬어요. 어우야, 다행이고. 물풍 쏴주고, 어느새 다시 1등까지 갔고, 드리프트 틀어주면서, 안개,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쉴드 써주면서 막아버리고, 마지막 바퀴. 좋습니다. 좋습니다. 쉴드 있고, 너무 좋고, 바나나 있고, 아니, 바나나 말고 쉴드를 달래니까, 이 녀석들아. 좋습니다. 오, 쉴드, 쉴드. 어우, 야, 쉴드 있는 거 까먹어버렸네. 저 UFO 버리고. 아니, 왜 자꾸 UFO가 나오냐? 쓰지도 못한 UFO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만. 바나나 쏴주고. 좋습니다. 오, 다행이다. 미사일 날라오는 도중에 쉴드 먹고 다행이죠. 너무나도 다행이죠. 또 쉴드. 어우, 야, 쉴드 먹자마자 미사일 날라오는 거 실화냐? 어우, 야, 또 미사일 날라오자마자 쉴드 먹는 거 실화냐? 아니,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